이거 top 누 가야돼. 이거 근데 발리라가 가면 문제가, 이거 좀
한결 낫군요. 계속 부탁합니다, 친구.
그러니까 얘가 있긴 있어야 돼. 정크랫이 있긴 있어야 돼.
어둠이 다가오네. 사방에 마구가 가득하고
Bottom이 중요하거든요. Bottom을 빨리 미냐 못 미냐가 솔직히 게임의 핵심인데.
계속 부탁합니다, 친구요.
이건 예언에 없었건
주캐 탱커냐고 딜러냐고요? 그냥 여러가지예요. 딜러도 하고 탱커도 하고. 근데 저거는 못해. 막 한조, 겐지 이런 애들은 못해요.
훌륭하네.
제가 못하는 게 아니야. 안 하지. 레벨이 1레벨이기 때문에 <laughs> 할 수가 없어요.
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됐을 뿐이라.
거기서 끌려가지, 갈고리로.
지긋지긋한 녀석.
특성을 선택해라.
이런 예감이 든다.
보호의 물약. 알라라크요? 알라라크 괜찮은데 그냥 알라라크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알라라크만 하면 되지.
제단이 솟아오를 것이다. 준비해라.
어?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제단을 차지해라.
<laughs> 걸렸다 이 말이야. 아, 요거를 감별의 두루마리를 깨면은 제라툴이 좀 상대적으로
어떤 비밀이
움직임이 제한이 되거든요.
가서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참을 수 없.
이 까마귀 군주가 명하노라.
한결 낫군요.
나의 통치는 이제 끝이다.
계속 부탁합니다, 친구.
까마귀 군주야.
그치.
네가 졌다, 까마귀 군주. 이게 네 마지막 패배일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이 땅은 내 것이다. 내 거라.
쿨 좀 줄여주세요. 티리엘님이 잘해주는 게 지금 옆에 붙어서 이거 있잖아.
묘지기에게 파멸을.
패시브를 활용할 수 있게 도와주고 계세요.
묘지기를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죽음을.
그러니까 이 데커드를 활용할 줄 아는 거지. 옆에 붙어서
악한 놈들.
다른 녀석들처럼 묘지기 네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
정확하네.
이걸 근데 깨기만 하면 괜찮아요. 그리고 대치 상황이 많이 나오니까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효과가 맞추면은 4초 동안 15 감소시키고 드러낸다.
아주 잘했네, 친구들이여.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제라툴이 맞았을 때는 거의 뭐 이거는 에메랄드보다는 카나의 함이야.
특성을 선택해.
순간적으로 들어오는 적들의 공격력을 좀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난 살아갈 수 있어.
무덤으로 돌아가라. 정확하네.
물약 계속 뿌려주고 앞쪽으로. 어차피 10렙 전이라 누더기가 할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해줄 필요가 있어.
준비해라 영웅. 제단이 솟아오른다.
보라드릭을 위하여.
카나의 함. 이거 하면 이제 공격력 떨어지니까 조금 더 축소광선의 효과가 있다는 거지.
한결 낫군요. 계속 부탁합니다, 친구요.
미리 와서 저거 깔아주자. 물약 깔아두고, 여기도 깔아두고. 호잇!
제단을 차지하고 묘지기에게 종말을 남겨주어라.
얘 여기서 좀 어머 타서 긁을 거거든?
이 땅 내 것이 될 것이다.
호잇!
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안 돼!
어둠이 다가오고
아이씨, 조합이 이게 대치가 안 돼.
죽어선 안 돼. 아직 필요하단 말이다.
먹긴 먹어. 하나 아래 먹었지.
까마귀 군주여, 넌 쓰러져.
어서오세요.
이것이 시공의 폭풍의 뜻이다.
화면밖에 못 본다고?
이 세계가 널 배신한다.
근데 코너를 맨날 갈 수는 없잖아. <laughs> 생각해보면.
매우 우습군.
우리가 지금 라클이 안 돼서 이렇게 경험치가 이득을 봐도 경험치를 다 태워먹고 있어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고축이 사기라서 무조건 그거 찍어야 돼요.
특성을 선택.
그리고 한타 교전에서 막 교전이 일어나고 있는데 뚱캔까지 늘릴 그 시간이 없어요.
사방에 마귀가 가득하고
요거는 잠시 내 말 좀 들어보기다. 이거 티리의 축성 믿고 티리의 축성이 켜진 다음에 궁극기를 쓰도록 합시다. 너무 먼저 쓰면은 또 겹치면, 축성이랑 이거 겹치면은 또 손해야 나름. <laughs>
훌륭하네. 어둠이 다가오네.
재단이 곧 오르고 있다.
저 데하카 잡았다.
한결 나군요.
준비해라.
계속 부탁합니다, 친구야.
데하카 못 잡아?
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다가오네.
물량 미리 깔아놓고. 위에 두 개 깔렸거든?
어떤 비밀이 우리를 기다리고. 한결 나군요. 계속 부탁합니다, 친구야.
지금이다, 영웅들이여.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사실 이런 데서 끌리는 거는 그렇게 걱정은 없어요. 티리엘이 있기 때문에. 진짜 문제는 그 먹히고 들어가는 거지.
나는 이 땅의 군주이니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
그래서 앞문을 다 까놨어야 되거든 우리가. bottom 까놨고.
뭔가 불리한 예감이 든다네.
저 영웅을 제거해.
꽤나 거칠군.
오야 씨. 그냥 죽창딜이네. 이거 그냥 스트코프 저기 있거든.
정확하네. 잠시 내 말 좀.
오예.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봅시다.
아주 흥미로운.
지식의 힘이란.
세이브를 한번 이렇게 시켜줘 봅시다.
이 요새를 공격해야.
드디어
오이!
사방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다시 제단이 쉬면에서 솟아올지어.
요거 부셨어. 자, 항상 말씀드리죠. 파멸의 탑에서 bottom을 지켜라. 그리고 bottom을 깨라.
옥상에 탑 하나가 추가돼.
왜냐면은 이렇게 나왔을 때, 이렇게 bottom에 하나 나왔을 때 우리가 요거를 깨두면은 너무 유리해져요.
특성을 선택해라.
저 영웅을 제거해.
여기다가 얘를 그냥 먼저 노리는 것도 방법이거든요.
재단이 솟아올라. 지금이다 활성화해라.
고축! 허이!
적을
잠시 내 말 좀 들어보구나. 오,
정의로운 자에게는 축복이 따르는 법.
안돼.
2연킬,
타워 어그로 여기 끌렸다. 타워 어그로 여기 끌렸어요. 그럼 여기 다 잡.
3연킬, 4연킬.
그러니까 아예 누더기를 노려주는 플레이도 가능하다.
물러나야겠습니다. 정의로운 자에게는 축복이 따르는 법.
제단을 점령해라.
입 벌려.
묘지기를 향해 쏴라.
<laughs> 아니, 물약 다 피해가네.
고마워, 친구.
이건 예언이 없었고.
자, 물약, 물약, 물약. bottom은 못 지킬 것 같아요, 아마. 근데 너무 피가 많이 빠져 있어서. 물약 먹어, 친구.
어떤 비밀이
요새를 잃어버려. 묘지기가 적을 꽉 차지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보라드림을 위하여.
아, 아깝다. 물약 미리 깔아두고. 먹기 조심. 그림자 망토 선택이 지금 좋아요. 끌렸을 때 그림자 망토 연타해주면은 저지불가 한번 걸릴 수 있거든.
그래, 그렇게 계속 나만 바라봐.
영웅들이여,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
어서오세요.
잘 활용해라.
뭐? 아니, 그건 너라고 못할 바도 없지.
그니까 딱 누더기가 먹을 것 같은 타이밍에 그림자 망토를 써주는 거잖아.
내 땅굴 같이 열었다.
치유 좋은걸?
나 먹는다, 나 먹는다. 이거 우리 한번 빠져야 돼.
이제 때가 되어 <laughs>
연락군요.
특성을 선택해라.
부탁합니다, 친구.
제단을 차지해.
석화의 두루마리.
나를 실망시키지 말고.
잘했다, 영웅들이여. 묘지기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
핵을 공격해라.
그러니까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정신없이 움직이면서 누더기가 제대로 포커싱을 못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산산조각 내라. 이 세계가 널 배신한다.
누더기가 끌기로 끌어도
이 친구, 입만 살았군. 장난은 여기까지. 묘지기의 핵을 무너뜨려라.
완전 은신 상태죠. 고축!
그래, 내 이름으로 없애버려라.
그치. 아, 나 먹혔다. 여기 물약 있어요. 호이! 아, 뭐야. 나 버려. 나 버려. 날 버려.
학살이 끝났다.
저런 할아버지를 저렇게 꿀꺽꿀꺽 삼키면 되나. 제라툴도 사실 근데 프리할 수가 없다. 발리라가 있기 때문에.
제단이 다시 솟아오르고 있다.
발리라는 자기 은신이 안 벗겨진다는 가정하에서는 항상 선공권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 발리라 딜 봐봐. 근데 잣됐다.
서둘러라, 영웅들이여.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선 안 된다.
아, 우드 줘야 되는 애가 아니라 그렇게 플레이하면 안 되지. 당연히 제라툴이 이쪽에서 이쪽으로 내려가고 있었는데
산산조각 내라.
내가 할 게 없네. 여기 지키는 것도 의미가 없어. 누더기가 있어서. 아, 이렇게 또 히오스가 그 쌈으로가 내주는 거야?
내 여정은 계속된다.
고추 발라.
성체가 파괴됐다.
근데 우리가 한타 한 번만 이기면은
어둠이 다가오네.
안 돼! 나 먹혔어. 제라툴 좀 잡아주세요.
얘는 여기서 그걸 쓰고 있냐, 타이어를. 결국에는 우리가 CC가 발리라가 핵심이라고 했잖아요. 발리라 할 때 침묵을 먹이면은
다시아는 재단이 심연에서 솟아오.
제라툴이 그 끔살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발리라의 그 침묵이 중요해요. 왜냐면 그거 빼고 CC가 없잖아.
잘했다, 영웅들이야.
그래도 요거 깼어요, 우리가.
요새를 파괴.
얘네 지금 갇혀진 상태야.
서둘러라, 영웅들이여. 묘지기 일당이 재단에 먼저 도착하게 하고서 나타나.
오. 발리라 저 맛이긴 한데
묘지기에게 파멸.
지금 가둬진 상태에서 힐러가 없죠? 이거 우리 빨리 내려가면 돼. 이거 우리가 지금 좋아.
오호라.
마르지 않는 물약. 이거는 마르지 않는 물약이야. 아, 그치.
묘지기를 섬기는 모든 이들
요거는 마르지 않는 물약이 맞아. <laughs> 미드 까고 그래. 그치, 일로와.
꽤나 거칠군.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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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끝났다.
이 까마귀 군주를 섬기리라.
제라툴 Q가 씹혀가지고. 맞아, 맞아. 슈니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제라툴 Q.
나만의 것이 될 것이다.
일로와. 로제트 일로와. 어디서 누더기, 어디서 2픽 누더기를 해가지고 저거 하려고 그래. 먹기 플레이 하려고 그래. 바로 못해 그냥.